20세기 중후반 이후 몇몇 국가에서 일어난 다양한 형태의 보수 우익 성향 또는 반체제적 저항운동 단체나 운동을 총체적으로 가리키는 말은 뉴라이트. 인도에서 가장 많이 믿는 종교는 힌두교. 기업이 자기 회사의 주식을 사들여 없애버리는 행위를 이르는 말은 자사주 소각. 베트남의 수도는 어디인가? 하노이. 심장에서 분출되는 혈액을 몸 전체로 내보내는 심장과 직접 연결된 혈관이다. 좌심실의 혈압을 받을 수 있도록 혈관 중 가장 크고 탄력성이 높은 이것은 무엇일까? 대동맥. Fe는 어떤 원소 기호인가? 철. 마오쩌둥의 주도하에 1958년부터 1960년 초 사이에 일어난 노동력 집중화 산업의 추진을 통한 경제성장운동은 무엇인가? 대약진 운동. 귀, 눈, 입, 코라는 뜻으로 사람 얼굴의 생김새 전반을 가리키는 말은 이목구비. 귤 겉껍질 안쪽에 그물 모양으로 생긴 하얀 섬유질은 무엇일까? 귤락. 어느 한쪽을 선택함으로 포기한 쪽의 가치를 일컫는 용어는 기회비용. 사물놀이에 사용되는 네 가지 악기 중 바람을 상징하는 악기는 무엇인가? 징. 서기 11세기부터 14세기까지 회교도에게 빼앗긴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위해서 유럽 그리스도 교회가 주도한 원정전쟁은 십자군 전쟁. 각각 4명으로 구성된 두 팀이 빙판에서 둥글고 납작한 돌을 미끄러뜨려 표적 안에 넣어 득점을 겨루는 경기는 무엇인가? 컬링. 조선 세종시대 최고의 과학자로 자동으로 시간을 알려주는 물시계, 자격루를 한국 최초로 만든 인물은 누구인가?
장영실. 장시간 동안 모니터를 보며 키보드를 두드리는 작업을 할 때 생기는 각종 신체적, 정신적 장애를 이르는 말은? VDT 증후군. 연극에서 등장인물이 무대에 혼자 있거나 다른 배우들은 침묵을 지키고 있는 상태에서 관객에게 직접 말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 독백. 한국에서도 하나의 직업 부문으로 써 있으며 광고 미디어의 발달과 다양화 속에서 더욱 중시되고 있다. 캐치프레이즈, 슬로건, 설명, 문장 등 광고 문안을 만드는 사람을 무엇이라고 부를까? 카피라이터. 신체가 성장함에 따라 성적 기능이 활발해지고 2차 성징이 나타나며 생식 기능이 완성되기 시작하는 시기를 무엇이라 할까? 사춘기. 네트워크 시민이라는 의미로 네트워크로 이루어진 가상사회의 구성원을 일컫는 말은? 누리꾼. 우울한 기분을 푸는 곳이라는 뜻으로 절에서 해우소라고 일컫는 이것은 무엇일까? 화장실.